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환자 경험평가 조사를 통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입원했던 분들에게 직접 전화로 설문조사를 실시하는데요. 입원 중에 하고 싶었던 말, 이제는 속 시원히 말씀하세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국민이 참여하는 환자 경험평가, 어떤 건지 함께 알아볼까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환자 경험평가. 환자가 입원해 있는 동안 의료진과 이야기할 기회가 충분했는지, 의료진의 설명이 이해하기 쉬웠는지, 치료 과정에 환자가 참여할 기회가 있었는지 등 국민이 체감하는 의료 서비스 수준을 평가합니다. 일 일 이상 입원했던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중에서 퇴원 후 이 일에서 오십육 일 내에 있는 환자 본인을 대상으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전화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입원 중 의료진의 서비스와 투약 및 치료 과정, 병원 환경과 환자 권리 보장 등 총 여섯 개의 영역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 정리하고 그 결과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각 병원별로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병원은 환자를 존중하고 환자의 필요에 상응하는 치료를 제공하고 환자는 의료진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통해 의사결정 과정에 적극 참여함으로써 환자의 가치와 의견이 반영되는 환자 중심의 의료 문화를 만듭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환자 경험평가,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그 목소리를 확인해주세요. 국민이 만드는 더 좋은 의료 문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함께합니다.